김어진쇼의 김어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김어진쇼 에피소드고요. 새해를 맞아서 뭘 하면 좋을까 들어두어서 생각을 하다가 이 책장에 보였습니다. 안 보는 책, 어쩔 수 없이 쌓아둔 책, 왜 있는지도 모르겠는 책들도 있고 하도 오랜 세월 하도 많이 쌓여있다 보니까 판이 휘었어요. 심지어 오늘은 이 책장에서 쓸데없는 책을 좀 버리려고 합니다. 일단 명백하게 제게 아니고 당장 버리고 싶은 책들부터 꺼내볼게요. 이런 게 있더라고. 청계천은 미래로 흐른다. 이명박 자서전. 어처구니가 없어서 이건 버릴 거예요. 십구 세기 한 조선인의 우주론, 기학, 기의 건강법, 호흡수련과 기의 세계, 뭐 이런 책도 있어요. 내가 호흡수련을 왜 해? 이거 버릴 거예요. 의외로 기독교 분야에서 팔렸던 책들을 하나씩 다 있는데 과연 이걸 누가 읽었을까? 좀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조용기 목사 에세이 책, 절대절망 절대희망, 내려놓음도 있네요. 심지어 집에. 성경이 가르치는 건강한 가정, 행복한 부부, 이런 책을 쓰는 사람들이 보통 가정이 엉망이더라고요. 의외로 종교적인 거 말고도 여러 가지 베스트셀러들이 하나씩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를테면 당연하다는 듯이 베르나르 베르베르 소설도 있기는 있습니다. <laughs> 어릴 땐 재밌게 읽었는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댄 브라운과 같은 부류죠. 그 밖에도 고전이라 불리는 책들이 좀 있는 것 같긴 해요. 이를테면 멋진 신세계도 있고, 필수 도서 목록에 있었던 것 같은 소설 부크의 귀선, 요 얼마 전에 너무 궁금해서 한번 대충 훑어봤어요. 그랬는데 야설이더라고요. 예. 집안에 플라톤의 국가론이 있고요. 병법 삼십육 개가 있고요. 심지어 파울로 코엘로 소설도, 파울로 코엘료 소설도 있어요. 십일 분. 파울로 코엘로 소설, 파오, 발음이 왜 이래? 파울로 코엘료, 파울로 코엘료, 파울로 코엘료 소설이 하나 더 있었어요. 연금술사도 있어요. 연금술사. 나 이거 왜 읽었지? 이거 누가 산 책이지? 어, 버릴 만치 버리고 나니까 이제 좀 공간이 나오네요. 여기서부터는 진짜 못 버리겠는 책들도 좀 있고 해서 좀 고민을 하는 시간을 가져봐야 될 것 같고, 아, 이 책들을 이제 다 내다 버림으로써 이천이십삼 년을 상큼하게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이천이십삼 년 상큼하게 시작하시길 바라겠고요. 이천이십삼 년도 김어진쇼 잘 부탁드립니다. 평범한 사람들이 비현실적인 얘기가 고르는 취미 토크쇼. 저는 김어진쇼의 김어진이었고요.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씨, 이거 언제 다 정리하지?